지네들 규칙이 그렇대요. 그래서 또 인터넷에 제가 알아보니 뭐 약간 그 계약상 그렇게 돼 있으면 그렇게도 가능하다는데, 와, 이 새끼들 아무튼 겁나게 지네들 돈 주는 거 겁나게 빼돌리는 거야. 어.
삼 일치 해야 들어올 텐데요.
아니,
음, 노동법으로는 퇴직 후 이 주일 이내 지급해야 하는데요.
그러니깐요. 이 주 이내로 지급하게끔 돼 있는데 그 계약서가, 계약서에 아무튼 그렇게 써져 있으면 그게 가능하긴 하대요. 인터넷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뭐, 아, 그런가 보다. 지금 저도 그냥 넘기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휴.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알아본 게 있습니다. 이렇게 막 배짱으로 버팅긴 애들 있잖아요. 예. 배짱으로 버팅긴 애들한테 겁나게 다, 뭐 솔직히 좀 험한 말 하자면 염병 브루스 쳐도 어쨌든 나한테 손해야. 걔네들 안 처리해줘. 처리해주더라도 겁나게 늦게 처리해줘. 막 그냥 기다려, 기다려. 걔네들은 급한 거 없으니까요. 기다려 하는 거 돼요. 기다려.
유럽에서는 초, 중, 고때 노동법에 관련한 교육을 배운대요.
우리나라도 이제 슬슬 그렇게 해야 돼. 우리나라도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자, 일단 이것도 개조하고.
과야.
일단 개조할 게 좀 많네요. 우리나라도 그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멀었어. 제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뭐 그 뭐야 그 공산주의는 아니, 아니지만 저는 약간 그거를 좋아해요. 그 아무튼 공산주의 아닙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좀 지금 제가 할 말 듣고서 공산주의라고 오해하신 분도 있는데, 프롤레타리아, 저는 그거를 약간 조금 변형시킨 걸 좋아해요. 프롤레타리아. 그 프롤레타리아에서 공산주의가 원래 그 다 같이 잘 먹고 다 같이 잘 사는 걸로 이렇게 애가 변형시켰잖아요. 전 그걸로 원한 게 아니라 노동자 인권을 더 중요해달라고. 예, 노동자 인권. 순수 프롤레타리아가 여러분들 그거라고 합니다. 뭐 아무튼 무슨 아무튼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도 중요해요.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도 좋아, 좋아하는데 그 기업에 운영하는 거를 생산하는 노동자를 조금 더 신경 써준다는 게 프롤레타리아, 그게 순수입니다. 공산주의는
사회주의 자본주의 제삼의 길. 배분은 사회주의로 생산은 자본주의로 하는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예, 제가 말한 게 그거예요. 지금 흘러내리는 비물님께서 말한 게 그겁니다. 예. 사회주의는 그냥 전부 다 나눠 가지자 그거잖아요. 어, 프롤레타리아는 아무튼 일하는 거는 아무튼 약간 좀 사회주의인데 배분은 민, 어, 그 민주주의, 완전 자본주의처럼 딱 자기가 일한 만큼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싫어할지도 모르겠지만 중국의 제삼의 길입니다. 키키윽.
아, 중국은 걔네들은 미친놈들이고 <laughs> 중국은 중국은 아니죠. 뭐야? 뭐, 뭔가 총소리가 들린데?
뭐야? 중국은 걔네들은 솔직히 프롤레타리아도 아니에요. 어, 어, 씨.
아니요, 지금 중국이 하는 게 제삼 위길로 진행 중이에요. 키키으.
아, 와, 야, 야, 잠깐 미니건 쏘는 애가 있는데? 뚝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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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건 쏘는 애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싫어하는 사람이 많겠지만요. 키키으.
저기 또 누, 얘 뚝배기. 아무튼 저는 그 프롤레타리아긴 한데, 아무튼 저는 아무튼 그거 변이시킨 걸 좋아해요. 아무튼 맹목적인 게 아니고, 아무튼 노동자를 좀 우선시를 해주자. 공산주의랑은 틀립니다. 공산주의는 다 같이 먹, 어, 나눠 갖자 그거예요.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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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안 맞아. 아니, 얘, 얘 왜 또 얘 갑자기 기막을 해. 아, 얘 또 기막을 하고 있고.
네, 그걸로 가야 하는데 그걸 경실련이었나? 대기업들이 모여서 만든 연합체 거기서 반대해요.
그러니까요. 겁나 기가 막힌 거지. 자, 자식들이, 아니, 내, 얘 내 기지로 쳐들어와서 완전 깽판을 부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하나하나 이제 내 기지까지 쳐들어와서
키키키으.
이러고 있네. 자, 일단은 뺏어 먹건 뺏어 먹고. 그래도 일단 아무도 안 죽어서 다행이네요. 아, 얘, 아, 얘 브라미 좀 치워봐, 야.
제 하얀색 뮤턴트 존 시나 닮았네요.
뭐야. 얘는 또 여기 왜 잡혀있냐? 야, 애, 야, 여기 해방했잖아. 해방했는데 얘네 왜 여기, 여기 왜 잡혀있는 건데? 뭐야, 풀어, 풀어주자마자 여기 왔더니 뮤턴트한테 공격받고 잡혀가려다가 주인공이 구출해준 건가?
Hey.
뭐야? 응? 잠깐만, 이 와, 이 와중에, 어, 프로포즈? 이 와중에 프로포즈? 얘가 뭔가 그 뮤턴트한테 한번 당하더니 정신이 나간 것 같은데.
Mm-hmm.
다른, 다른 정착미 없으면 얘 바로 머리통 날아갔겠지만
Hi.
Please, you've got to help me.
참읍시다.
남자 캐릭은 전부 다 주인공에게 드리댐.
Don't worry. I'll get you out of here.
그러게요.
Oh my God, thank you.
Uh-huh.
주인공 이쁜 건 알아가지고 아무튼 이 새끼들이 들이대는데 주인공은 일단 아무튼 비싼 몸.
Yeah?
If you really want out of...
Thanks. See you there.
자, 얘도 일단 레드로켓 쪽에서 딱 짱 박아둡시다.
Excuse me.
Please, you've gotta help me.
음.
Don't worry. I'll get you out of here.
Oh my God, thank you.
어머 야해라.
Let's go.
아주 그냥 뮤턴트도 뭔가 그 취향을 안 해요.
Yeah?
자, 일단 주인공한테 들이대지 말라고 해서 그런 의미로 얘는,
If you really want out of here, thanks.
섹시한 걸.
얘는 그래, 레드로켓 주유소에 유일하게 홍일점으로 하나 넣어두죠. 엔피씨라 얘, 남자 엔피씨라 얘한테 들이대라. 주인공한테 들이대면 죽어. 얘한테 들이대 차라리. 여기다가 한 명 넣어두면 쟤한테 들이대겠지. 이, 제가 여기 여왕님 되겠지, 여왕님.
아니요. 전혀.
아니야. <laughs> 괜찮을 거예요. 야, 주인공한테 들이대면 안 돼. 주인공 무서워. 그만 좀 들이대. 뭐야, 순간 뭐였지? 순간 버그 걸렸던 것 같은데 기분 사기겠죠? 음.
왜냐면 알맹이는 알밤님이라. 호구당해버려. 일할까요?
응? 어, 게, 괜찮을 겁니다. 괜찮, 괜찮을 거야. 자, 일단 식량을 좀 몇 개 주워왔으니까 이것도 심어주죠. 식량을 몇 개 주워왔으니까 이것도 심으면 좀 더 식량을 생산하지 않을까?
괜찮긴 하죠. 알밤님이라.
응? <laughs> 응? 야, 여기, 야, 이거 왜 여기 문이, 아, 아니구나. 여기 이렇게 달려있는 거구나.
당한 건 제가 아니니 괜찮아요.
음? 자, 여기 멜론도, 어, 재배를 할 수 있고. 아니, 근데, 야, 핵전쟁은 황무지로 이렇게 멸망했는데 이런 거 멜론 같은 거 재배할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거 아니에요? 야, 멜론도 재배할 수 있어. 대박이야. 야, 이 정도면 애초에 세, 어, 세상이 멸망한 게 아니지. 어, 이 정도면 멸망한 게 아닌데. 자, 옥수기도 심어주시고.
무트프루트 저것 자두인가요?
저도 그건 모르겠어요. 폴아웃 나무위키로 봐서는 무슨, 어, 엄청나게 향긋하고 되게 맛있는 과일이어서 폴아웃 여기 세계관에서 제일 인기 좋은 작물이라는데, 뭐 알아야 말이지. <laughs> 알아야 말이지.
키키키으.
자, 아, 맞다. 근데 얘네들한테, 얘네들한테 여기다 일단 식량 깔아주긴 했는데, 야, 저쪽에 있는 애들은 아무것도 공급을 못 받고 있네.
레드 로켓도 식량, 물 없지 않나요?
그러게요. 나 그거 깜빡하고 있었어. 걔네들 반란 때 있는 거 아니야? 반란? 괜찮아. 근데 걔네들 총 없어. 얘네들은 총 겁나 좋은 거 많죠. 얘조차도 좋은 거 쓰고 있는데.
역시 알밤님이라.
얘조차도 좋은 거 끼고 있잖아. 어.
예, 오면 쏴버리라고 하면 되지 뭐. 반란 익히면 쏴버리면 하면 돼요.
Just wanted to trade a few things.
이쁘다 정창님.
Go ahead.
예, 얘, 얘도 아무튼 우리, 우리 정착지의 아무튼 미녀입니다.
내 스타일.
어, 흘러내리는 빗물님이 저런 거 좋아해요? 실제로 근데 진짜 그 뭐야, 예전에 아무튼 지금 제가 아무튼 살고 있는 아파트로 이사 오기 전에 막 가끔 공원 막 이렇게 뭐야 예전에 조카 돌볼 때 막 산책할 때 이렇게 여성분들이 입고 오는 경우가 있긴 한데, 아, 이렇게 입고 오면 겁나게 좀 아무튼 예쁘시더라고요.
변태 알밤님.
예. 변태 아닙니다. 여러분들 변태란 정의는 그거예요. 막 진짜 약간 좀 심각하게 말하자면 막 진짜 무슨 변태는 아무튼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한테 변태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막 진짜 아무 의미 없이 막, 어, 대충 좀 말하자면 예시를 들자면 막 여, 옆에 어떤 여성분이 지나가요. 갑자기. 근데 보통 사람은 그냥 뭐 이쁘다도 와 예쁘다고 보고 말잖아. 근데 그런 사, 진짜 변태는 막 침 흘린다고 합니다. 막 침 흘리고 염병을 친다는데 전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잖아요. 자, 깔끔하게 마무리. 실제로 일본에는 그 천구백구십 년대인가 이천 년도 당시에 그 막 빨랫감 막 밖에 이렇게 널어놓으면 그거를 막 훔쳐갔대요. 근데 그거를 훔쳐가고서 뭐 하냐면 뭐 자, 자,
변태 변태 일. 동물이 성체와는 모양이나 기관, 생태가 전혀 다른 유생의 시기를 거치는 경우에 유생에서 성체로 변함 이. 모습이 변함 삼. 비정상적인 성행위를 하고자 하는 성적 욕망.
예, 그러니깐요. 예, 흘러내리는 빗물님 그걸 또 정의를 또 가져올 <laughs> 줄이야 몰랐는데. 아무튼 보통 사람보다 너무 조금 애가 막 반응이 좀 약간 그 시기하다 그런 애들은 남편 변태라는 거.
거기에 알밤님은 삼 번에 해당.
뭔 삼 번에 해당이에요. <laughs> 예, 삼 번에 해당 안 합니다. 예, 예. 저도 많이 여기에서 아무튼 게임에서나 이렇게 즐긴 거지 실제로 만약에 진짜 사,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러지 않고. 뭐야? 저 뭐냐? 뭔데? 야, 야, 뭐야?
아 저건 뭐지?
야, 겁나 초스피드로 도망가는, 야, 아이 씨, 아, 염병.
뮤턴들.
어? 아이, 저 뮤턴트가 뭐 이렇게 많이 와? 아주 난리가 나고 있는데. 아, 얘 이거 맞춰야지. 이거 못 맞췄어. 오, 아구, 아구, 아구. 오, 씨.
Grab that tool.
어. 와, 쉣. 와. 어, 다행히 아무튼 팔 마, 바, 다행히 팔 맞아서 다행이지.
죽을 뻔.
만약에 머리 맞았으면 훅 갈 뻔했고. 주인공도 아무튼 헤드샷 같은 거 당하면 훅 갑니다.
알밤님 팔 장에 입음.
예. 머리 맞아서 다행이지. 아니, 머리, 아, 아니, 머리 안 맞아 다행이지. 팔 맞아서 다행이지. 죽을 뻔했어요. 훅 갈 뻔했네. 완전 진짜 훅 갈 뻔.
일명 팔병. 크흠.
예.
I've got that locket back for you.
You serious? That's great news.
진짜 얘, 얘 임무 보고 가다 죽을 뻔했어.
Connie's gonna be speechless. Whatever the Minutemen need, you can count on us. We got a decent workshop, and Connie's sure to go leaner on her prices after what you've done.
자, 은혜 갚기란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주인공은 점점 강해집니다. 자, 일단 얘네들이 무슨 그 작물을 키우는 애들이라고 했는데, 그럼 주인공한테 좀 작물을 좀 팔아줄 수 있나? 거기 레드호켓도 좀 약간,
암 보틀 갓 이걸 해석하면 일명 팔 비읍. 크흠.
흠. <laughs> 어, 암튼 저는 변태가 아니고요. 근데 실제로 일본에는 아무튼 옛날에 이천 년도나 천구백구십 년대 아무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막 그 빨랫감 아무튼 그 훔쳐가는 사람이 있다고 했, 한, 어, 있다고 합니다. 그걸 아무튼 가져가서 막 그 집 보물창고에다 놓고서 막 그걸 냄새 맡았다는데 도대체 왜 그런 짓을 왜 해? 그런 짓을 왜 해? 아니, 아니 뭐 솔직히 팬티 냄새 맡아봤자 찌린내밖에 더 하겠어? <laughs> 진짜 참.
일본 이야기 한 거 보니 그거 잇 뭐지 밤에 여자가 사는 집 들어가서 크흠 크흠 하는.
아, 실제로 일본에서 옛날에 그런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이- 일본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아파트가 아니고 걔네들은 단독주택이잖아요, 이렇게. 또 그렇게 담도 높지도 않고 약간 그 맘만 먹으면 이렇게 막 그, 어, 이렇게 뭐야, 건물 턱 이렇게 손 이렇게 짚고 올라갈 수 있는 거. 그래서 아무튼 최근 들어서 일본이 이천오 년서부터 그 이렇게 아무튼 원룸 같은 거 거기에 그 잠금 장치 뭐 진짜 좋은 걸로 달게끔 의무화했다는데,
전쟁을 많이 해서 여자들만 사는 곳이 많았다는. 크흠 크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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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미망인, 전쟁 미망인, 아, 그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저도 진짜 그때 뉴스 보고서 놀랬는데, 일본에 진짜 그런 제도가 있다 합니다. 어, 일본에 그런 제도가 있는데 어떤 제도냐면, 아무튼 전쟁 미망인이 아직도 많대요. 젊은데도, 지금 이십, 삼십 대도 아무튼 전쟁 미망인이 많대.
기모노.
어, 미혼모도 많고. 아니, 기모노 말고, 기모노 말고. 아무튼 약간 정부 주관하에서 막 그게 있대요. 정부 주관하에서 맞선을 맞아.
맞서는 보, 보는 게 근데 되게 독특한 게 일단 서로 뭔가를 계약서 작성해요. 아무튼 서로 아무튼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예.
여성 기모노 뒤에 있는 보대기 그거 길 가다가 맘에 들면 하라고 있는 거라는 크흥.
아, 그거는 옛날 사무라이 그게 있어요. 예. 들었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 빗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 일본 기모노에는 그 옆에, 아니 그 뒤쪽에 리- 그 리본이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리본이 이렇게 매듭이 맺혀 있대요. 원래 그게 진짜 길 가다가 맘에 들면 이렇게 그거라는데, 근데 그거가 만들어지게 된 계기도 있다고 합니다. 왜 만들어졌냐면 옛날 진짜 전국 사무라이 시대 때는 허구한 날 아무튼 쌈박질 하는 거예요. 막 길 가다가 만약에 쟤 무슨 야, 쟤 이시가와 파다, 얘는 뭐 미노로 파다 하면 서로 싸워.
커먼헬스는 미아의 것이다.
어, 막 그렇게 해서 막 어, 하도 아무튼 죽임 당하느라 예, 가족을 못 만들고 죽는 경우가 많았다는데 그래서 그거 만들었다고 하고. 예, 꿀파콘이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이룸. 사무라이 길 가다가 맘에 안 들면 죽여버리는.
안 돼요. 커먼헬스는 나나코의 것입니다. 나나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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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나코의 것이야. <laughs> 어, 어디서 미아의 이 나나코, 나코, 나나코, 나나코, 나나코의 것입니다.
키키키키키읒 우에에에.
나나코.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 나 근데 나, 나 잠깐 뭐 하려 했었지? 아, 맞다. 얘네들한테 물건
저린이 알밤님은 삼 번 성향임.
아이씨. <laughs> 아니에요. 전혀 아닙니다. 일단 얘한테 물건 살 수 있다고 했지 않나?
피오피씨오알 팔씨지.
I just need to trade gear with you.
어?
Sure.
뭐야, 이- 뭐야, 얘 물건 안 파는데? 어, 잠깐만.
I just want to trade a few things.
얘 식량 두 개를 팔고 있는데, 오케이.
Sure thing.
그럼 얘, 얘 식량 뺏어가면 되겠죠? 야, 야, 너냐? 야, 니가 우리, 어, 그, 시, 시- 어, 씨앗 파냐? 분명 누가 판다 했는데.
Blake told me what you did for us.
음.
For Mary. I know it's not much, but any trading you want to do, I'll go easy on the price.
저거 타토 못하나요? 채취.
아, 저는 근데 타토는 안 얻으려고 합니다.
Uh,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you want to take a look at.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Sounds good.
그 타토가 그 폴아웃 나무키에서 보니까 저게, 어, 표현하자면 그거래요. 그 뭐지? 아무튼 토마토가 변이된 거라는데 실제로 먹으면 겁나게 썩은 똥내가 난다 합니다.
토마토.
썩은 똥내가 나고, 근데 영양분 성분은 좋대요. 영양 성분이 좋아서 애들이 이렇게 재배하고 먹는다는데 실제로 폴아웃 세계관에서 저거
걔네들 먹어봤대요. 설정상.
어 아니 설정이 그런 거죠 뭐. 야 시, 실제로 그 제작자가 먹어볼 정도면 아니 살아있는 애가 없겠지. 애초에 이거 핵전쟁 났으면 살아있을 애가 없겠죠. 완전 진짜 볼트처럼 방공호에 겨들어가서 아무튼 이백 년 동안 버티고 있지 않니 난. 아 맞다. 애초에 이백 년 버틸 수도 없지. <laughs> 아무튼 설정이 그렇다고 합니다. 설정이. 아무튼 뭐 아무튼 똥내 나는 식물이래요. 근데 영양 성분이 좋아서 어쩔 수 없이 먹는다는 거. 실제로 뮤트프루트가 그 폴아웃 세계관에서 아무튼 제일 사랑받는 그거라고 해요. 향기도 좋고 맛도 좋고 영양분도 좋고. 근데 실제로 막 재배하는 공간은 한정적이어서 많이 힘들겠지만 아무튼 어떻게든 그래도 씨를 이렇게 받아서 키운다고 합니다. 예. 예, 나무위키 참고했어요. 나무위키. 자, 일단 얘네들, 어, 일단 얘네들도 이것도 좀 깔아주면 먹을 식량을 만들겠지. 자, 일단 재배는 여캐한테 시킵시다.
Sure.
남캐한테 시켜도 되지만 아무래도 남캐보다는 여캐가 좀 더 잘 키우지 않을까는 여기다가도 뭔가 만들어줘야겠네요. 아, 여기, 여, 여기에다가도 무슨 얘네들 집터 만들어줘야겠다. 집터. 집터 좀 만들어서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콘크리트. 콘크리트를 여기서 어디서 구하니? 콘크리트 구할 길이 없는데? 캠프파이어. 이걸 없애면 되긴
성차별적 발언, 두둥. 알밤님 그거 성차별적 발언입니다. 커먼월스 나나코들이 들고 일어날 거예요.
괜찮아요. 커먼웨스 나나코드는 이미, 예, 꿀파코님께서도 알고 계신 것처럼 다 알바미의 것이 돼서, 예, 아주 저만 보면 환장하는 애들이기에, 어, 괜찮습니다. 제가 나나코드를 얼마나 예뻐해 주는데요. 아주 그냥 나나코드 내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있을 정도여서 걱정 없어요. 아, 얘들은 이거 전동 물펌프로 그 물 끌어와서 먹게 하면 되겠네. 아, 이게 전동 물펌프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아, 이거 만들어주면 되겠다, 이거. 이거 만들어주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발전기로 만들어줘야겠네. 발전기가 없네. 자, 일단은 발전기가 여기 있었고, 두 개를, 어, 야이. 자, 일단,
알밤님 오늘은 통팩 공유해 주시나요? 키키키으.
어, 실버냥님, 어, 어제 뵙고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착지 만드는 거 수송각인 듯.
아, 오늘이요? 오늘, 어, 일단은 제가 아무튼 그 모드팩 공유하는 거 두 파트가 있는데, 한 파트는 업로드를 해놨어요. 한 파트가 거의 용량이 육십오 기가입니다. 그리고 두 번 파트, 한 세 파트, 세 파트까지 있는.